이, 뭔 얘기하고 있었지? 잠깐만. 이 떡, 떡볶, 떡볶이. 떡볶이 먹고, 그래, 누가, 누가 채팅에다 엽기 오뎅을 쳤기 때문에, 누가 나에게 엽기 오뎅을 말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. 왜 나에게 엽기 오뎅을 말했지? 엽기 오뎅을 나에게 굳이 눈에 띄도록 어? 이렇게 표현을 했으니까 내가 지금 어? 맹꽁 탓이다? 그럼 아니다? 아니다, 아니, 아니, 아니야. 또? 또 내 탓이고 이게 또 내 탓이지. 이젠 다 내 잘못이고 다 내 탓이고 그런 거지. 넌 항상 그런 식이야. 넌 네가 나한테 해준 게 뭔데? 네가 아니야, 아니야, 됐어. 내가 다 네 잘못이지. 다 네 잘못이고 다 맹꽁 탓이지. 뭘 내 탓이야. 내 잘못 하나도 없어. 난 다 잘했어. 내가 다 잘했음이. 내가 다 잘했고 난 아무 잘못 없고 난 결백하고 다 네 탓이야.